안녕하십니까, 박병욱입니다. 오늘 아침 신문에 보니까 1만 6천 명, PA 간호사가 1만 6천 명입니다. 우리나라에서 활동하고 있는 분들이 간호사 업무를 법으로 보장한다. PA 간호사란 의사를 보조하는 간호사, 수술 준비와 보조 수술 부위 봉합 등 의사 업무 일부를 담당한다. 병원의 부족한 인력 충원과 인건비 절감 등의 목적으로 배치된다. 미국, 영국 등에선 법으로 규정된 직역이지만 우리나라 의료법엔 근거 규정이 없어 불법 의료 행위 지적을 받아왔다. 이 때문에 간호법을 통한 법제화가 국회에서 진행 중이다. 자, 이런 중요한 법이 이제 28일 날 본회의 소집 전 간호법 논의를 위한 복지 원포인트 전체회의를 열어 간호법 제정안을 처리하고 법사위를 거쳐 본회의에 상정한다. 아마 여야가 이건 합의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 가지 문제가 보니까 간호조무사 시험 응시 자격 학력 기준과 관련해서 여야가 견해차를 좁히지 못해 추후 논의하기로 했다. 이런데 현행 의료법엔 간호조무사들의 국가 시험 응시 자격이 특성화 졸업자, 조무사 학원을 나온 사람으로 제한이 됐다. 국민의힘은 간호법 제정안에 그 밖에 상응하는 교육 수준을 갖췄다고 인정되는 사람이라는 문구를 추가해 전문대 졸업생도 간호조무사 시험에 응시할 수 있도록 학력 수준을 완화하자는 입장이었는데, 여기 아마 이제 그게 그 특성하고 그 다음에 조무사 학원, 조무사를 배출하마 조무사 그 저 뭐 시험 본 준비하는 학원이 있나 봐요. 이런 학원들에서 이 일을 제기해 가지고 여기에 이제 수행이 어렵다고 얘기가 됐는데, 이 문제도 생각해 보면은 그 병원에서 근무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꼭 고등학교 졸업자가 아니고, 물론 특성화 이제 졸업하는 사람이나 조무사 학원 나온 사람들도 해야죠. 그러나 우리나라에서 지금 뭐 이제 전문대 졸업해 가지고 취업 못한 사람도 있는데, 이런 분들이 간호조무사로서 활동하겠다면은 오히려 좋은 거 아니에요. 물론 이제 학원이나 그 조무사 학원 운영하고 있는 사람들, 그 다음에 특성화고 졸업자들은 조금 그렇겠지만은, 그런 부분도 빨리 이렇게 정리가 됐으면 좋겠어요. 더구나 이제 PA 간호사 같은 경우는 의사를 보조하는 간호사, 또 수술 준비와 보조 수술 부위 봉합 등 의사 업무 일부를 담당하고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기 때문에 꼭 뭐 전문대 졸업한다고 특별한 뭐 이러한 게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 제가 언뜻 들은 얘기가 있는 게 조무사들 그런 얘기들 할 때 그렇게 학력을 제한시켜 놓고 또 이제 그 안에서도 그런 게 있나 봐요. 뭐 고졸자들 뭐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생각이 있는 것 같은데 이런 부분도 조금 어떻게 빨리 정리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제한이 없어야죠. 그 부분에서 필요한 간호사들이 있으니까 간호조무사들은 그 간호사들 하는 일보다는 간호사들이 하는 일을 갖다가 도와주는 형태니까 거기에 무슨 여러 가지 그 제한을 둬가지고 인력 수급에 문제가 있으면 안 되잖아요. 가능하면 우리나라에 있는 나라 안에 있는 인력들을 사용을 해야지. 저번에 뭐 그 가정에서 근무하는 사람들 필리핀에서 이렇게 해오는데 또 그것도 문제가 있더만. 하여간 이런 걸 좀 잘 그 정리를 해가지고 이번에 그래도 여야가 이건 마음이 하도 국민들이 막 얘기를 하니까 좀 마음이 좀 급했나 봐. 빨리 통과시켜가지고 이거 좀 완화시키고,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우리 저 전공의 선생들도 국가에서 그렇게 지원하고 여러 가지 혜택을 준다 그러니까 해가지고 자꾸 지금 우리나라에서 가장 어떻게 보면은 그런 직업군으로서 정치인들은 뭐 이제 뭐 됐다가 또 안 됐다 그러니까 뚜렷한 어떤 직업군이라 할 수는 없겠지만은 그 의사 같은 경우는 전문의 자격증, 의사 자격증을 따가지고 근무를 하게 되면 평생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굉장한 우리나라에서는 사회에서는 가장 상위층의 어떤 직업군을 형성을 하고 있는데 그 직업군을 형성하는 게 전부 다 뭐 돈으로 환산을 시킨다든가 자꾸 이런 생각은 이제 하지 말고 정말로 모든 국민들이 의사들한테 가면 의사 선생님이라고 그러잖아. 자기 건강과 목숨을 생명을 갖다가 관리해주는 분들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어떤 그 존경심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그런 가치를 좀 인정을 받고 있다고 생각하고 너무 이제 어떤 금전적인 격차 같은 거라든가 이런 부분만. 근데 아쉬운 것은 진짜 실력 좋은 그 친구들이 졸업하고는 뭐 성형외과 쪽으로 간다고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또 한 가지 문제가 있긴 있더만. 정말로 중요한 뭐 수술이라든가 응급실이라든가 또 산부인과 같은데 소아병원 같은데 문제가 있으면 굉장한 의사들한테 책임, 이 부분도 법률로 좀 잘 정해가지고, 그렇다고 정말로 성의 없고 정말로 고의성이 있고 정말로 중과실이 있는 사람들한테 책임을, 그런 사람들한테 책임을 묻지 않는다면 말이 안 되고, 그러나 기본적으로 저는 의사 선생님들이 뭐 중과실을 한다든가 고의가 있다든가 뭐 이렇다고는 절대 생각 안 하잖아요.
그렇다면은 그분들을 갖다가 안심하고 성의를 다 했는데도 문제가 일어나면 그건 어쩔 수 없잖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래도 국가에서 대신 좀 책임을 져준다든가, 의사들이 충분히 자기 갖다 소견을 갖다 피력해갖고 자기를 방어할 수 있는 여러 것도 만들어줘야지. 그래서 정부에서도 이제 돈은 좀 준비를 한 것 같아요. 뭐 20조를 준비했다고 그러니까 그 다음에 우리 의사 선생들이 평생 정말로 그 사람들을 위해서 나는 인술을 펼쳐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갖고 할 수 있도록. 네, 그리고 여기서 덧붙여서 제가 딱 좀 한마디 하고 싶은 게, 자, 의사들 의대생들 정도면은 지금 정치 분야로 진출했던 사람보다 비교해서 서로 어떤 공부할 때 굉장히 이제 그 선두를 달리고 있던 사람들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정치 권력으로 갔던 사람들이 전부 다 물론 그렇게 다 누리고 있는 건 아닙니다. 물론 이제 뭐 가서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했다가 보통 뭐 평균 뭐 대여섯 명 이렇게 나와가지고 경선 과정까지 하면 수많은 사람이 나와가지고 당선이 되고, 그 사람이 그렇다고 평생 하는 게 아니고 일단은 4년 보장이 되고, 그런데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어떤 혜택이 그 너무 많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 나보다 훨씬 공부도 못한 친구들이 뭐 저런 친구들이 저렇게 특권을 누리는데 우리가 의사로서 좀 더 누려야 되지 않을 것이냐, 이런 마음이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정말로 이제 앞으로는 정부의 고위 간직 관료들이나 일종의 소명의식을 갖고 우리가 지금 의사들한테 요구하는 것처럼 당신들 사람들의 생명을 갖고 하시니까 조금 자기의 어떤 욕심을 내려놓고 하시라, 이렇게 요구할 수 있는 것처럼 정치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야. 그렇게 특권을 누리고 특권을 주면은 그게 내가 보니까 도저히 정치인들의 품격이 유지가 안 될 것 같더라고. 특히나 면책 특권 같은 거, 불체포 특권 같은 거. 어제도 제가 잠깐 보니까 무슨 그 뭐라고 표현하더라. 국방부 차관한테 그랬었나? 50만 제복을 입는, 60만이랬지. 우리 세대들이 5, 60만의 제복을 입는 군인들을 대표해서 나온 사람들인데, 전번에는 뭐 일어서라고 그러고 나가라고 그러고 이런 국회의원들이, 아니 국민들을 대변한다고 어떤 사람들은 대한민국 국회에서 대한민국 국회라고 얘기하려면 그 정도 품격을 유지를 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에요. 대부분 국회의원들이 정말로 그 얘기하고 하는데 참 우리 같으면 뭐 이렇게 하다가 좀 이렇게 흥분하기도 하고 소리도 지를 뻔도 했는데 그래도 차분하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그래도 이제 과반수를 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일부 의원들 정말로 내가 들어보면은 논리적으로도 맞지도 않고 법리적으로도 맞지도 않는 소리를 소리만 지르는 거예요. 그러면서 국민들을 대변한대. 국민들 절대 그런 건 원하지 않아요. 일국의 국방을 책임지고 안전 치안을 책임지고 이런 국무요원 후보로 나온 사람들한테는 이 사람들이 과연 잘할 수 있는가 정확하게 따져주기를 원하는 거지, 분석해주기를. 그냥 윽박지르고 그냥 소리 지르고. 그리고 청문회는 내가 보니까 정말로 답답한 게 질문을 했으면은 그 나온 사람이 얘기하도록 시간을 줘야 될 거 아니야. 예를 들어 질문 시간이 7분이다 그러면은 답변할 시간은 3배는 줘야지. 그래야 국민들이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가 알 거 아니에요? 뭐 OX로 대답하라. 네 아니요로만 대답하라. 말도 안 되는 소리로 질문을 쫙 해놓고는 그걸 OX로 어떻게 대답해? 그러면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겠어요? 이제 청문회도 조금 나름대로 한번 이제 상임위원장들이나 참 모여서 한번 그 회의를 한번 해보세요. 해가지고 우리 청문회가 뭡니까? 그 사람한테 뭘 듣겠다는 얘기잖아. 우리 국회의원들 말 듣고 싶지가 않아요. 국회의원들은 필요한 부분, 그 의원들은 질문만 하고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가를 자세히 얘기할 수 있도록. 혹시 이 사람이 너무 짧게 얘기해가지고 오해를 살 수 있지 않은가. 그 전에 했던 얘기가 좀 혹시 오해가 돼가지고 요즘 얼마나 막 괴담 이런 게 많습니까? 전달되고 있지 않는가. 그리고 그때는 이런 얘기를 했지만 지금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가. 이 얘기를 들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런데 말도 안 되는 소리 질러 쌓고 진짜 뭐 그런 모습을 이제 좀 자제하고 그 한번 좀 공부들을 좀 하셔가지고 중요한 거, 이 사람이 고용노동부 장관을 한다. 이 사람이 국방부 장관이다. 그러면 이 사람한테 우리가 뭘 물어봐야 돼? 국민들한테 정말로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생각을 전달할 수 있도록 유도할 수 있겠는가. 이런 고민을 해가지고 질문을 좀 정리해가지고 질문하도록 하십시오. 그래야 우리 국민들이 들어보고 딱 앉아가지고 저 사람 그리고 국방부 장관 해도 되겠네. 안보실장 해도 되겠네. 고용노동부 장관 해도 되겠네. 이렇게 결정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런데 그냥 10시간 하면은 이 사람들 답하는 것은 거의 시간이 없어요. 이렇게 계속 막 그냥 국회의원들 소리만 자기들끼리 싸움하는 것처럼만 보인다 이거야. 진짜로 싸움한 건 아니겠지만은 좀 이게 높여가지고 정말로 우리 국민들이 궁금증을 해소하는 그러한 청문회가, 그렇게 안 하려면은 차라리 그냥 청문회 방송하지 말고 국회 방송하지 말고 그냥 알아서들 하든지, 그래야지 그냥 국민들한테 보여준다고 해놓고는 국민들이 듣고 싶어하는 그 나온 사람들의 얘기는 전혀 안 들려주고 본인들 고함소리만 들리는 이게 청문회 의의하고 안 맞지 않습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는 좀 더 국민들의 궁금증을 풀어주는 그런 청문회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